생강차의 효능.
생강차는 그 효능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생강에 포함된 핵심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은 강력한 항염증, 항산화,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어 여러 가지 건강 증진 효과를 가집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생강차가 제공하는 건강상의 이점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1. 체온 상승과 면역력 증진. 생강차는 체온을 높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체온이 상승하면 신체의 면역 반응이 활성화되어 감기와 같은 감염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2. 소화 기능 개선. 소화 불량이나 장내 가스 문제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은 위액의 분비를 촉진하고 소화계의 운동을 활성화시켜 음식물의 소화와 흡수를 도와줍니다. 이로 인해 식후 불편감이나 복부 팽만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관절염 완화. 항염증 효과로 인해 관절염 환자의 통증 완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생강차는 염증을 줄이고 관절의 부기와 통증을 완화시키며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4. 구토 억제 및 멀미 예방. 생강차는 항구토 효과가 있어 멀미나 구토를 예방하는 데 유용합니다. 특히 임산부의 아침 메스꺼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여행 시 발생할 수 있는 멀미를 완화시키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5. 기관지 건강 개선. 항염증 및 항균 효과로 인해 기관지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강차는 기침과 가래를 줄이고 호흡기 감염의 위험을 낮춰줄 수 있습니다.
6. 심혈관 건강 증진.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생강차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차의 12가지 놀라운 효능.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열을 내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 이런 성분 때문에 생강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혈액의 흐름을 향상시키는 효능이 있다.
생강차는 매일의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증상 및 질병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생강차의 주요 효능 중 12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감기 기침 및 인후통 완화. 생강은 항균 특성이 있어 기침 및 인후통을 완화하고 기관지를 열어 호흡을 돕는 역할을 할 수 있다. 흔히 감기 초기에는 생강차를 마시라고 한다. 생강의 매운 성분인 진저론 등이 땀을 내게 하는 효능이 있기 때문이다. 2. 소화력 향상. 생강차는 몸의 염증을 가라앉힐 뿐만 아니라 구역질을 진정시키고 몸의 경련을 완화시켜준다. 생강차는 소화계를 안정시키고 소화를 촉진하여 소화 불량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3. 멀미 예방. 먼 거리를 이동할 때 탑승자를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멀미다. 차나 기차, 비행기, 특히 배를 탔을 때 메스꺼리고 식은땀이 나면서 멀미가 시작되고 구역질, 구토, 현기증으로 이어지곤 한다. 4. 근육통 완화. 연구에 따르면 과격한 운동을 한 뒤 생강차를 마시면 통증이 완화된다. 이 연구에서 매일 3g의 생강을 먹은 여자 운동선수들은 먹지 않은 선수들에 비해 6주 후에 근육통이 훨씬 덜한 것으로 나타났다.
5. 면역 강화. 생강차에는 항균 및 항염증 특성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에 대한 싸움을 돕습니다. 6. 헛배 증상 완화. 생강은 항염증과 항균성 기능이 있는 허브로 오래전부터 속을 편안하게 만드는 약재처럼 사용되어 왔다. 생강에는 소화효소가 들어있는데 이는 단백질을 분해하는 역할을 한다. 7. 통증 완화. 생강은 항염증 특성이 있어 관절 및 근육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8. 혈액순환 촉진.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신체 각 부분에 산소와 영양분을 효과적으로 공급할 수 있습니다. 9. 혈당 조절. 일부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혈당 수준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 예방과 질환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0. 스트레스 감소. 생강차에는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하는 특성이 있어 정서적인 안정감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11. 체중 관리. 생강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신체 지방의 분해를 돕는 데 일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2. 항산화 효과. 생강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생강의 영양학적인 효과는 오래전부터 잘 알려져 있다. 중국의 위대한 성인 공자도 생강의 효능에 대해 언급했다. 중국인들은 한기가 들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 생기는 다양한 증상의 생강을 치료제로 이용했다. 인도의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도 생강을 만병통치약으로 기록해 놓고 있다. 생강이 신체의 원기를 불어넣고 분별력, 지능, 판단력을 키워준다고 전한다. 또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의학서 의심방에도 생강은 예로부터 가래를 멈추고 기를 내리고 감기를 치료한다고 전해지고 있다. 생강은 독특한 향과 매운맛이 매력적인 향신 채소다. 서양에서는 지구상에서 가장 건강에 좋고 맛있는 향신료의 하나로 꼽힌다. 생강의 건강상 이점을 분석한 과학적 연구도 많다. 연구 결과를 토대로 살펴보면 생강이야말로 슈퍼푸드라고 불릴 만하다.
생강은 장 활동을 왕성하게 해주어 변비로 고생하는 이들이 꾸준히 먹으면 좋다. 담낭에서 분비되는 소화액인 담즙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돕고 단백질 분해 효소도 있어 고기를 연하게 한다. 뇌는 피가 잘 순환되어야만 산소와 포도당 같은 영양물질을 공급받고 이산화탄소 등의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다. 만약 뇌혈액 공급에 문제가 생긴다면 산소와 포도당이 부족해질 것이고 이는 뇌 기능 장애와 뇌 조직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 생강에는 뇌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효능이 있다. 이 때문에 최근 생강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기도 했다. 노란 생강으로 평소에 뇌 건강을 지켜보자.
생강은 어디에 좋을까? 코감기, 두통이 나고 열이 나면 생강즙에 꿀을 넣고 데워서 매일 5회 정도 복용하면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다. 생리불순 등 부인병의 산후의 혈체와 복통에는 생강차를 달여 소주에 타서 마시면 효과가 크고 월경시 복통이나 사지가 찬 여성은 매일 식전에 생강차 한 잔을 마시면 효과가 있다. 생강은 항산화 효과가 매우 크며 염증을 억제해주는 작용을 해줌으로써 항염증 효과가 높다. 암의 촉진 단계에도 관여하며 염증을 억제해주기도 하는데요. 비린내가 강한 생선을 졸일 때 간장과 생강을 넣고 졸이면 비린내가 없어진다.
처음에는 생선과 간장을 넣고 4분 정도 졸인 다음 생강을 넣고 졸이면 비린내가 가시고 맛도 훨씬 좋아진다. 천식이 있고 기관지가 안 좋을 때 타월에 생강즙을 적신 다음 꼭 짜서 가슴과 등을 닦아준다. 생강 성분이 기관지의 우려를 풀어주고 매운 성분이 코로 흡수되어 기관지 긴장도 풀어진다. 감기 예방에도 탁월하고 천식에도 효과적이다. 미국 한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생강은 난소암 및 유방암에도 효과가 있으며 피부암과 그 전이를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한다.
다음은 중년에게 특히 좋은 생강의 효능 20가지입니다. 1. 우울증에 좋다. 꾸준히 생강차를 먹으면 효과가 참 좋다. 2. 만성적인 소화불량이나 소화흡수 능력을 강화시킨다. 3. 아파서 진통제가 필요하다면 생강을 먹어본다. 진통제의 역할을 한다.
4. 몸 안의 수분 조절로 수분을 유지해주고 나쁜 건 배출해주기 때문에 붓기를 제거한다. 5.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각종 성인병 질환을 예방한다. 6. 생강은 몸 안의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혈액을 깨끗하게 한다.
7. 살균 기능이 있어서 몸속의 나쁜 세균들을 죽인다. 8. 기침과 가래가 오래 떨어지지 않으면 생강차가 좋다. 9. 혈액응고를 억제해서 혈관계 질환을 예방한다. 10. 생강에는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동안의 미모를 유지한다.
11. 생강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크다. 12. 몸의 나쁜 열은 낮춰주고 좋은 열은 높여 신체 밸런스를 유지시킨다. 13. 만성적으로 앓고 있는 어지러움증, 현기증을 예방한다.
14. 입덧이 심한 임산부가 생강을 먹으면 입덧이 완화된다. 15. 생강을 먹으면 심장이 튼튼해진다. 16. 생강은 이뇨작용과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준다.
17. 꾸준하게 생강을 먹으면 면역력이 강화되어 잔병치레가 줄어든다. 18. 생강은 특히 중년 여성의 몸에 효과적이다.
19. 초기 감기 증상과 목의 통증 기침을 멎게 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다. 20. 생강은 치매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크다.
생강의 특성과 효능.
생강의 영양학적인 효과는 오래전부터 잘 알려져 있다. 중국의 위대한 성인 공자도 생강의 효능에 대해 언급했다. 중국인들은 한기가 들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 생기는 다양한 증상의 생강을 치료제로 이용했다. 인도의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도 생강을 만병통치약으로 기록해놓고 있다. 생강이 신체에 원기를 불어넣고 분별력, 지능, 판단력을 키워준다고 전한다. 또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의학서 의심방에도 생강은 예로부터 가래를 멈추고 기를 내리고 감기를 치료한다고 전해지고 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발표한 암 예방에 효과가 있는 식품 리스트인 디자이너 푸드 프로그램에서도 생강이 최상의 순위에 있다. 특히 생강은 뇌에 작용하지 않고 장에 작용하기 때문에 드라마민처럼 졸음을 가져오는 법이 없다. 생강은 장 활동을 왕성하게 해주어 변비로 고생하는 이들이 꾸준히 먹으면 좋다. 담낭에서 분비되는 소화액인 담즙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돕고 단백질 분해 효소도 있어 고기를 연하게 한다. 뇌는 피가 잘 순환되어야만 산소와 포도당 같은 영양물질을 공급받고 이산화탄소 등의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다. 만약 뇌혈액 공급에 문제가 생긴다면 산소와 포도당이 부족해질 것이고 이는 뇌 기능 장애와 뇌 조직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 생강에는 뇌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효능이 있다. 이 때문에 최근 생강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기도 했다. 노란 생강으로 평소에 뇌 건강을 지켜보자.
생강은 어디에 좋을까?
코감기, 두통이 나고 열이 나면 생강즙에 꿀을 넣고 데워서 매일 5회 정도 복용하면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다. 생리불순 등 부인병의 산후의 혈체와 하복통에는 생강차를 달여 소주에 타서 마시면 효과가 크고 월경시 복통이나 사지가 찬 여성은 매일 식전에 생강차 한 잔을 마시면 효과가 있다. 생강은 항산화 효과가 매우 크며 염증을 억제해주는 작용을 해줌으로써 항염증 효과가 높다. 암의 촉진 단계에도 관여하며 염증을 억제해주기도 하는데요. 비린내가 강한 생선을 조릴 때 간장과 생강을 넣고 졸이면 비린내가 없어진다. 처음에는 생선과 간장을 넣고 4분 정도 졸인 다음 생강을 넣고 졸이면 비린내가 가시고 맛도 훨씬 좋아진다. 천식이 있고 기관지가 안 좋을 때 타월에 생강즙을 적신 다음 꼭 짜서 가슴과 등을 닦아준다. 생강 성분이 기관지의 우려를 풀어주고 매운 성분이 코로 흡수되어 기관지 긴장도 풀어진다. 감기 예방에도 탁월하고 천식에도 효과적이다. 미국 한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생강은 난소암 및 유방암에도 효과가 있으며 피부암과 그 전이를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한다.
중년에게 특히 좋은 생강의 효능 20가지.
1. 우울증에 좋다. 꾸준히 생강차를 먹으면 효과가 참 좋다. 2. 만성적인 소화불량이나 소화흡수 능력을 강화시킨다. 3. 아파서 진통제가 필요하다면 생강을 먹어본다. 진통제의 역할을 한다. 4. 몸 안의 수분 조절로 수분을 유지해주고 나쁜 건 배출해주기 때문에 붓기를 제거한다. 5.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각종 성인병 질환을 예방한다. 6. 생강은 몸 안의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혈액을 깨끗하게 한다. 7. 살균 기능이 있어서 몸속의 나쁜 세균들을 죽인다. 8. 기침과 가래가 오래 떨어지지 않으면 생강차가 좋다. 9. 혈액 응고를 억제해서 혈관계 질환을 예방한다. 10. 생강에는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동안의 미모를 유지한다.
11. 생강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크다. 12. 몸에 나쁜 열은 낮춰주고 좋은 열은 높여 신체 밸런스를 유지시킨다. 13. 만성적으로 앓고 있는 어지러움증, 현기증을 예방한다. 14. 입덧이 심한 임산부가 생강을 먹으면 입덧이 완화된다. 15. 생강을 먹으면 심장이 튼튼해진다. 16. 생강은 이뇨작용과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준다. 17. 꾸준하게 생강을 먹으면 면역력이 강화되어 잔병치레가 줄어든다. 18. 생강은 특히 중년 여성의 몸에 효과적이다. 19. 초기 감기 증상과 목의 통증 기침을 멎게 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다. 20. 생강은 치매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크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500개의 동영상은 청강하셨나요? 우리가 어제보다 더 지혜로워지지 말라는 법이 있는가? 최대의 콘텐츠로 거듭날 힘이 되는 지혜가 궁극의 해답입니다. 동영상이 이달이면 600개를 돌파하고 다음 달이면 1000개를 돌파합니다. 지금 즉시 구독을 눌러주세요.